깨꿍. 오늘은 도아의 처음 단호박 먹는 날입니다. 오트밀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먹고 싶어. 잠시만. 조금 뜨거운 것 같은데? 빨리 줘. 아, 가능해요? 아, 아빠한테.
잘 먹는다.
잘 먹는다. 자, 됐어요. 그다음에 소고기.
이렇게 달려들듯이 먹어요.
달름달름. 아직 알갱이는 좀 먹기 힘들어요, 그죠? 쌀즙을 빨리 넣어줘야 돼요. 처음 먹는 단호박.
단호박.
단호박?
단호박 맛있을 텐데.
단호박.
흥분.
응? 이게 무슨 맛이지?
오, 맛있어.
맛있어? 맛있지 않아? 어? 어때? 이게 무슨 맛이야? 아? 좀 약간 이상해 하는데?
탐색 중인 것 같아. 귀엽다.
이거 새로운 맛인데? 그지? 익숙한 맛. 섞어서.
너무 잘 먹는다.
<laughs> 뭔가 좀 애매한데? <laughs> 어때? 괜찮아? 목이 좀 막힐 수 있을 것 같아. 아우, 너무 이거 너무 먹기 어려워요. 어우, 잘 먹어요. 너무 잘 먹어요, 우리 도아. 빨리 밥도 넣어주세요.
씹어보세요.
단호박 먹어보세요. 이거 엄청 맛있는 거야. 달달달달달. 뭐야 이거? 먹어보세요.
오, 아! 다시 3초 안에 구웠으니까.
별로야? 단호박 좋아한다던데 애들.
혈당 스파이크.
목 막혀? 너무 달아서 지금 막 저리저리 하는 건가?